자, 멀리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도 길이 하나 있고. 저 불 밑에, 오, 왜 두 마리야? 불 밑에 아이템 있죠? 저 먹다 불 맞으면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야? 불안하다. 자, 일단 여기 밑에부터 한번 가볼게요. 위로 가는 길도 있네. 사람이다.
What? Who, me? What?
콜렉션이 보고 싶냐고? 흡향? 흡향? 마리화나 이런 거 파는 거야? 회복. 뭐야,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뭐 하는 거지? 아, 밑에 써있네요. 필요 능력치를 낮출 주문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은 흡향이라는 걸 하면은 저 능력치가 낮아진다는 그런 거 같죠? 필요 지성을 1 낮춘다. 1 낮춘다. 신앙을 1 낮춘다. 아, 이렇게 하나씩 낮춘다고? 그럼 저게 어떤 의미에선 굉장히 쓸만한 아이템이었네요.
Very well.
향료가.
No pressure. What, <laughs> you?
흡향 말고 아이템은 못 파나 보자. 기술사의 모자, 코트, 장갑, 타이즈. 글쎄요. 커스 바이트링. 인간 조각상 하나에 3,000원. 비싸다. 인사하는 얼굴. 뭐에 쓰는 거야 이건? 되게 특이한 걸 많이 팔죠? 소울볼트. 낙하 제어. 낙하 데미지를 줄여준다. 암흑의 물보라. 쓸모 없을 것 같아 근데.
Very well. No pressure.
뭐라고 쓴 거야? 점프! 상인. 아, 누가 몰라? 저기서 볼일 다 봤으니까 올라가 봐야죠. 뭐야, 깜짝이야. 시커매서 안 보였어.
깜짝이야, 몹인 줄 알았네. 자, 아이템 먹고요. 파로스의 돌. 이 앞에 환상의 벽이 있다. 환상의 벽이 있다. 오케이. 아, 이렇게 알려주는구나. 여태 이렇게 알려준 거구나. 바보같이 공격을 했어, 거기다가. 오, 뭐야, 깜짝이야. 자, 아이템 하나 더 있죠? 불화살. 별거 없네. 그러면은 다시 내려가야죠. 괜히 뛰어내렸다가 낙사할 수도 있으니까 걸어서. 저 아이템 저거 되게 신경 쓰이는데 옆에 뭐? 못 봤어. 아, 패링! 각개격파가 효과적이라고 써있었던 것 같죠? 아, 패링! 아, 이럴 수가. 패링은 하면 안 되겠다. 주박자 생각하면서 패링 할 수 있겠지 생각을 했는데 얘네가 너무 빨라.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밖으로 나왔죠? 아, 저 하얀 안개 또 저거 불안불안한데. 와라. 오, 뭐야. 아, 깜짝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나 피 없어. 피 없어. 오지마, 오지마. 아, 잠깐만. 아, 저기, 아, 저격수가 있구나, 저게. 깜짝이야. 어우. 아, 근데 화살치고 되게 큰 게 박힌 것 같은데, 막. 되게 큰 게 박힌 것 같아요. 엉덩구기 맞은 그런 것 같아. 자, 뭐 그렇게 멀리 죽은 건 아니니까. 아, 잘못 눌렀다. 다시 가야죠. 아, 뭔가 귀찮아, 이제 좀. 게임이 슬슬 쉴 때가 온 것 같죠? 자, 패링보다는 막기로 생각을 바꿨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지, 얘는? 두 마리 나왔죠, 갑자기? 근처에 있다 나오는 것 같은데. 저 기둥 뒤에 이런 데 있는 것 같죠? 자, 회복 좀 하고 가자.
여기서 각계격파해야죠. 세 마리. 둘, 셋. 봤으려나? 온다, 온다. 둘. 오, 아, 깜짝이야. 둘, 두 방. 아론 기사의 갑옷. 아론이란 이름이 어디서 봤더라? 아우, 이게 더 좋네. 무게도 67밖에 안 되네요. 가디언 메일로 152, 195. 이게 훨씬 낫네. 자, 가디언 메일로 바꿨고요. 구르는 게 좀 둔해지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자, 부활하고 쟤부터 좀, 오! 얘부터 어떻게 해야 돼? 막아지나? 막아져요. 뒤로 확 밀리네. 그러면은 일단, 아, 여기서는 안 보이는구나, 얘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문, 그러나 화염. 화염의 예감. 문의 주의. 아, 지금, 오! 뭐야? 뭐 맞은 거야? 아, 쟤한테 맞았나? 아, 저 앞에도 있죠. 아까 쟤한테 맞았나 보다. 저기 밑에 하나 더 있고 회수하고요. 지금 문 안에 불길이 일고 있죠. 자, 실제 화재 시에도 저런 문은 함부로 열면 안 돼요. 되게, 오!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앞뒤에서 이게 무한지시에게. 오, 오, 어떻게 해. 나 죽겠다. 이제 여기서도 맞는 거 아니야? 안 맞네요, 여기서는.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여긴 괜찮으려나? 자, 여기서. 아니야, 안 괜찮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둘 중 하나를 없애야 될 것 같아. 일단 저 앞에 있는, 오오오, 큰일 날 뻔했다. 저 앞에 있는 궁수를 먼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죽을 뻔했죠. 일단 저기까지는 어떻게 닿을 방법을 모르겠으니까 저 뒤로는 저 앞에 눈앞에 보이는 쟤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얘도 없애고요. 쫓아오면 안 되니까. 아까 말을 하다 말았는데 저렇게 철문같이 밀폐된 공간에 있는, 오, 안 걸렸어. 저런 문을 함부로 열게 되면은 산소가 급격히 유입이 돼가지고 폭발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불길이 확 치솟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화 분노의 역류라는 영화에서 나왔었는데 그런 현상을 backdraft라고 해요. 분노의 역류도 원제가 backdraft이긴 했는데 아이템, 아 맞다, 소울 안 챙겼다. 아무튼 화재가 안 나는 게 최우선이겠지만 혹시라도 화재 시에 문을 그렇게 막 벌컥벌컥 열고 그러면 안 돼요. 저도 그런 상황에 직면해 본 적이 없어서 확실히 어떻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여기 맞죠? 아무튼 안전 최우선이죠. 저는 되게 그렇게 그런 안전에 대해서 강박까지는 아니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일단 소울부터 챙기고 다시 올게요. 아이템도 있었네. 아 맞다. 거기 상자 있었는데 상자부터 열걸. 바보같이 상자를 놓고 그냥 왔네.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수족이 고생을 한다니까. 다시 위로 쭉쭉 쭉쭉쭉. 자, 상자 열고 안에는 생명의 반지랑 빛나는 쐐기석. 재생의 반지네 이건. 최대 HP가 늘어난다. 그다지 납죽사지의 반지. 기억할 수 있는 마법이 늘어난다. 이거 나중에 쓰도록 하고요. 뇌창 넣으면 되겠다. 저거 쓰고. 뇌창 여태 싸놓고래. 되게 발음이 엄하다. 사놓고 못 썼죠. 뇌창을 사놓고 못 썼어요. 자, 반지 세팅 좀 다시 하고 갈게요. 왕의 전사, 아, 이건 필요하구나. 이걸 빼야겠다. 자, 소울이 굉장히 많이 쌓였죠. 29,480이나 쌓였는데 저 멀리 있는 애는 여기서 활로 쏘고 가면 될 것 같아. 아, 되게 안 다네. 야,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마지막 한 방이죠? 몇 발 쏜 거야 도대체? 가서 때리는 게 훨씬 나았겠다.
위로는 가는 길이 없죠? 사다리도 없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일로는 못 가네요. 쭉 내려가서, 아, 아니다. 이러면 안 되는구나. 밑으로도 가는 길이 없는 걸 보니까 뭐 숨겨진 문 이런 것도 없고요. 다시 올라가야겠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저 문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 자, 위로 쭉쭉. 어떡하지? 뛰어야 되나? 이렇게? 아, 위에 몹 하나 있네요. 이쪽에도 비밀문 이런 거는 없고요. 그러면은 저쪽에 어디 길이 있다는 거 같은데 문을 열어야 되나? 문에서 막 김 나는 거 봐. 열면 안 될 것 같아. 어쨌든 그냥 들어가는데? 괜찮나? 들어가도? 열어볼게요. 뭐 열고 피하면 되겠지 뭐. 자, 열고 후다닥! 안 열리네. 끝까지 열어야 돼. 자, 열고 오케이. 불이, 오! 죽었어. 어떡해. 아, 아예 못 들어가는구나 저기로. 그럼 어떡하지? 아, 근데 갑자기 매운 게 먹고 싶다. 왜 이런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온, 잠깐만. 옆에 다리 내려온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 아, 계속 죽고 막. 아, 잠깐만. 다리가 내려왔구나. 왜 내려왔지 이게? 여기서 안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한숨 돌리고. 실컷 쏴봐라. 안 맞는다. 저기 멀리 아이템 하나 있죠? 일단 여기 화살, 오! 화살 지나가고. 화살 지나갔죠? 갈게요. 죽겠다. 화살, 화살, 화살. 안 맞았네. 자, 안전, 오! 반대쪽에서도 막 날라오네? 저기서 날린 건가? 아닌가? 회복 좀 하고요. 화살이 어디서 날아왔지 또?
자, 이쪽에 아이템. 근데 여기 화살 날아온 게 되게 신경 쓰인다. 저기 뭐 레버도 있죠? 버튼이 있으면 누르고 끈이 있으면 당겨야 돼. 나란 남자 그런 남자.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돌렸어요. 아, 불이 꺼졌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절로 갈 수 있는 거죠. 자, 밑에 저기 두 마리 있죠? 어디 갔어? 오, 돌아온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메떼. 오, 얘 뭐야, 얘 뭐야. 오, 되게 간지난다, 너. 칼 넣는 거 봤어요? 그 슥슥 휘두르고 이렇게 쓱 넣는 거? 얘네는 정체가 뭐야? 왜 이렇게 일본 냄새가 나, 얘네한테? 아, 여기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어. 자, 소울 회수하고요. 회수하고 뒤에 쟤 잡고 있으면 또 뒤에 하나 따라오겠죠? 내 방에 잡고. 자, 어디서 오는 거야? 아, 저 벌써 와있네. 떨어질 뻔했다. 안 돼, 스태미나. 이놈 새끼. 오케이, 잡았죠. 자, 아무래도 여기 보스일 것 같으니까 보스겠죠? 이 앞에 보스의 주인. 그러면은 여기서 이 앞에 보물이 효과죠? 아, 저 멀리 상자 있네요. 저 먹고. 이 앞에 아이템이 있다. 자, 안에는 츠바이엔더 양손검이죠. 여기서 막 활소리가 나는데 일단 패스. 그러면은 여기서 인간 조각상을 한번 쓰고 도전을 하는 게 낫겠죠? 자, 인간 조각상을 사용하고 회복하고요. 소환 사인이 엄청 많죠? 얘를 데리고 가볼까? 그냥 가볼까요? 자, 여기다가 희유석 하나 넣고요. 누구든 그냥 한번 데리고 가서 한 번에 끝나는 게 제일 낫겠지? 제일 그럴싸해 보이는 애로 데리고 갈게요.
얘로 갈까? 이게 다른 세계에 있는 플레이어를 그냥 데리고 오는 그런 거겠죠? 일단은 영접할 준비를 하고요. 아, 포즈 좋아요. 자, 어서 오십시오. 봤나? 로딩 중인가? 가만히 있지 왜? 어디 간 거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갑시다. 얜 뭐야? 용철 데몬. 안 보여. 쟤 뭐해? 얼른 와. 도와줘. 헤어. 도움. 어우. 쟤 렉이 좀 있는 것 같아. 쟤 그렇게, 잠깐만. 애가 렉이 있어서 되게 반응이 더뎌요. 좀 조심스러워, 얘가. 이게 되게 단단해. 뭐야. 범위 공격인 줄 알았어. 쟤한테 기대면 안 되겠어. 어쩌지 피하게. 잠깐만. 죽을 뻔했어. 맞을 뻔했죠. 위태위태한데. 되게 세요, 얘가. 자, 회복하고. 좀 둘이 손발이 안 맞아. 자, 뇌창으로. 뇌창 되게 약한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 잠깐만. 아, 나 타겟팅 못해. 아, 타겟팅으로 제가 안 해버릇하니까 피할 것도 못 피하네. 얘 근데 되게 세다, 얘가. 자, 2차 시도. 자, 이전의 패배는 제가 타인에게 기대려고 했던 그 나약함이 패인이에요. 기대지 않겠다. 자, 소울 회수하고. 자, 오! 잘만 하면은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구인들 나에게 힘을 줘. 살려줘. 뭐 지구인뿐만 아니라, 잠깐만. 나메크인도 도와줘. 프리더도 도와주세요.
저 뭐야 저거. 공격기인가? 해내, 뭘 해내. 아, 잠깐만. 나 머리에 불 붙었어. 이럴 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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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게 뭐야? 아, 쟤 너무 세. 잠깐만. 나 쟤 이름도 못 봤어 아직까지. 괜찮아. 차분하게 하면 돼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야, 벌써 반피야. 얘 되게 어렵다 근데. 제 친구 중에 용철이란 애가 고등학교 동창이었는데 갑자기 걔가 너무 생각이 나. 용철아, 잘 지내니? 근데 이제 웬만큼 패턴이 익었어요, 손에. 그렇지. 아까 저거에 즉사했죠? 아까는 아니지. 몇 번째 전인지도 모르겠어. 분명히 인간 조각상을 썼는데 어느새 내가 반피가 됐어. 아, 잠깐만. 잠깐만. 머리 물 붙었다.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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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용철이한테 전화해보고 싶다. 자, 이젠 몇 차 시도인지도 모를, 네, 제 시도. 이젠 몹도 리젠이 안 돼요. 여기까지 되게 편하게 왔어요. 자, 인간 조각상으로 다시 새 출발 합시다고요. 합시다고요? 하자고요. 합시다고요. 또 무슨 말이야. 되게 말이 막 헛나오네 계속. 아, 이건 진짜 암 걸리겠다. 암센터 전화번호 몇 번이니? 자, 사람이랑 다시 한번 갈게요. 사람이랑 갔을 때가 제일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소환 사인을 만진다. 이게 되게 세 보이는데? 로드 워리어. 소환에 실패했대. 이럴 수가. 근데 이름이 색깔이 다른 건 뭐지? 얘 세 보이는데? 얘는 이름이 작아. 근데 쟤는 이름이 커. 무슨 차이야? 반영체는 또 뭐야? 미라의 루카티엘. 얘 MBC죠? 얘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아가사. 루카티엘? 아가사? 얘라도 데리고 가자. 어? 뭔가 새로 생겼어. 엘리시아. 얘 세 보이는데? 원래 이렇게 헐벗은 애들이 센 애들이야. 얘로 할까요? 가자.
아, 이제 좀 이번에도 안 되면 좀 쉴래. 너무 힘들다. 용철 데몬인지 양철 데몬인지 왜 이렇게 세요 얘. 센 건 둘째치고 이제 몹들이 안 나와서 그나마 다행인데 여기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었어. 활 쏘는 애들 때문에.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소울 회수하고 46,800 엄청 쌓였어요. 오! 오. 깜짝이야. 아, 쟤도 뇌창 날리네. 그래도 얘는 뇌창 데미지가 50 정도 나오네요. 전 16밖에 안 나오는데. 자, 어그로 끌어주고 있죠. 그렇지. 때려놔야 돼 지금. 오케이. 반피 가까이 뺐어요. 불검 나온다. 불검 패턴 나오죠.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 패턴 수없이 봤는데 잡질 못했어. 이게 마지막 패턴이니까. 오, 뭐야 이거. 처음 본다 이건. 막 저런 것도 있구나. 자, 그럼 이제 제가 뇌창 날릴 타임이죠. 되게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어. 아, 일로 오면 어떡해. 잠깐만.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저기요! 안돼, 안돼, 안돼. 타겟팅하고 못 피하겠어. 자, 제가 죽으면 끝이죠. 안 돼요. 오, 쟤 죽겠다. 좀만 더. 뇌창 4방 다 꽂으면 될 것 같아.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 빗나갔어. 뇌창 한 발 남았어. 잡았다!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했어요. 어우, 얘만 한 40분 붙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왜 이렇게 힘드니, 얘? 태양의 메달? 태양의 메달은 또 뭐야? 뭐 아무튼, 아우, 용철아, 나 해냈어. 보고 있니? 헛됨. 아, 너무 피곤하다. 끝나고 용철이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자, 상자 있죠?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노예 짐승의 방패. 되게 쇼킹한 이름인데? 화토불 바로 앞에 있어. 친절해.
7만 소울이 있기 때문에 일단 메듀라로 가서 레벨업 하고요. 여기서 한번 종료를 할게요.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 나 울 뻔했어요. 깨고. 앞으로도 계속 이러면 어떡하지?
Bearer of the curse, seek the lest this.
아, 토할 것 같아.